틸팅은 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키 메인을 스위치고 누르고 여기 보시면 틸팅 스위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그 틸팅 스위치 누르시고 저 앞으로 와보시면 여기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양쪽에 스위치가 있고, 저희들이 밸브, 전환 밸브가 있어요. 전환 밸브 지는 건데 여기 보면 여기 그림에 보시면 지금 현재로서는 하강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 표시면 이걸 시계 방향으로 틀어갖고 틀어놓으면 4번입니다. 이게 상승 쪽인데 상승 쪽에서 여기 사이드 쪽에 보면 틸팅이 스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아직은 올리지 마시죠.
아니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틸팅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틸팅하게 되어 있습니다. 틸팅하게 되어 있고, 수동은 이 상태에서 여기 옆에 있습니다. 그 자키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래갖고 이거 네 바대 끼워갖고 자키식으로 하시면 수동은 작동됩니다. 오늘 하나의 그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예.
틸팅 자기 원상태로 돌려놓으시죠. 네, 돌게.